네, 오늘은 요한일서 삼 장 십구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말씀을 공부하겠습니다. 우리 한 목소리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로써 우리가 진리에 속한 줄을 알고 또 우리 마음을 주 앞에서 굳세게 하리니 이는 우리 마음이 혹 우리를 책망할 일이 있어도 하나님은 우리 마음보다 크시고 모든 것을 아시기 때문이라. 사랑하는 자들아, 만일 우리 마음이 우리를 책망할 것이 없으면 하나님 앞에서 담대함을 얻고. 아멘. 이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도 은혜의 복음의 관점으로 풀어야지, 그렇지 않으면 다른 복음이 되어서 우리의 신앙생활이 왜곡될 수가 있습니다. 헛수고의 그런 삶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령님을 잘 의지하고 우리가 한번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십구 절을 보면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이로써 우리가 진리에 속한 줄을 알고 그랬습니다. 이로써. 여기 이로써라는 말은 앞에 십팔 절의 말씀을 받고 있는 것입니다. 십팔 절 말씀은 우리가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자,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우리가 말과 혀로만이 아니라 행함과 진실함으로 사랑할 때 우리가 진리에 속한 줄을 안다는 것입니다. 여기 진리에 속한 줄을 안다라고 하는 것은 진리 대신 그리스도 안에 속한 것을 안다, 그런 말이죠. 그래서 십구 절 말씀은 우리가 행함과 진실함으로 사랑할 때 우리는 비로소 그리스도께 속한 줄을 알게 되고 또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담대함을 가질 수 있다는 그런 말씀이 되는데요. 여기 주 앞에서 굳세게 하리니 이런 말이 있는데 이것은 하나님 앞에서 담대한 마음을 갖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행함과 진실함으로 사랑할 때 하나님 앞에서 담대함을 갖는다. 지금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단순하게 문자적으로 이 말씀을 보면, 아, 우리가 그리스도께 속해 있는지 알려면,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담대함을 가지려고 한다면 말과 혀로만이 아니라 사랑을 실천해야 되는 것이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렇죠? 그런데 이 생각이 틀린 것은 우리가 그리스도께 속해 있는지 아는 것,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담대함을 가지게 되는 것은 우리가 사랑을 실천할 때 그렇게 되는 것은 아닙니다.
성령의 조명을 받을 때 그렇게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팔 절에 나오는 우리가 말로만 사랑하지 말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자는 말씀의 의미를 잘 알아야 되는데요. 지난 시간 공부할 때 그래서 이 부분을 강조하여 말씀드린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린다면 이 말씀은 우리가 말로만 사랑하지 말고 우리의 의로 사랑을 실천하며 살라고 하신 말씀이 아니라 성령과 교통 속에서 그 인도함을 따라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라고 공부했습니다. 성령님은 하나님께서 그 아들을 통하여 그 흘리신 보혈로 말미암아 우리 죄를 사하여 주셨고 믿음으로 우리가 이제 그리스도께 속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음을 알게 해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령의 조명으로 하나님의 그 사랑을 알게 되면 우리 마음이 하나님 앞에서 굳세게 되는 것입니다. 즉 담대함을 가지게 된다는 말입니다. 히브리서 십 장 십구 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십구 절 말씀의 의미는 말로만 사랑하지 말고 우리의 의로 사랑을 실천하는 삶을 살아서 우리가 그리스도께 속한 것을 좀 알고 또 우리 마음이 하나님 앞에서 담대함을 가지도록 해보라는 의미의 말씀이 아닌 것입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많은 분들이 그렇게 알고 있어서 성령과 교통 속에서 그 주님의 사랑을 알기에 힘쓰기보다는 우리의 의로 사랑을 실천하며 살기에 열심을 내고 있다는 것입니다. 십구 절 말씀은 그러므로 이런 의미로 주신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들은 그리스도께 속한 자라는 겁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앞에서 담대함을 가지게 된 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십팔 절 말씀처럼 말로만 사랑하지 말고 성령과 교통 속에서 그 사랑을 맛보고 그 기운 따라 행하라고 하시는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성령의 도움이 없으면 믿는 우리들은 분명 그리스도께 속한 자인데도 불구하고 그 사실을 망각해요. 그래서 땅에 속한 자처럼 육신에 속한 자처럼 그렇게 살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형제를 사랑하기는커녕 형제와 피차 물고 물리는 싸움을 하면서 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성령의 교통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으로 인하여 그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고 그리스도께 속한 자가 되었다는 것을 알면, 하나님의 그 형제를 사랑하는 생명으로 새롭게 되었다는 것을 알게 되면 성령을 쫓아서 살아서 그 형제를 사랑하는 생명으로 살아서 형제를 사랑하는 그런 삶을 살 수 있을 텐데요.
그래서 성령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내가 예수 믿음으로 그리스도께 속했다는 거, 내가 형제를 사랑하는 하나님의 생명으로 새롭게 된 자라는 것을 아는 게 중요한 것입니다. 그리고 믿는 우리들은 분명 예수님의 보혈을 힘입고 다 하나님께 담대히 나아갈 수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성령의 도움이 없으면 그 사실을 새까맣게 잊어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정죄 가운데서 하나님을 피하는, 하나님을 멀리하는 삶을 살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정죄를 받으면 하나님께 못 나가요. 자꾸 하나님께 숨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죄를 범한 다음에 하나님이 찾아오셨을 때 그들이 어떻게 행동했습니까? 숨잖아요. 숨는 겁니다. 우리가 왜 담대히 주님께 못 나갑니까? 정죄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우리는 성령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성령의 조명이 필요합니다. 우리가 성령과 사귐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 안에 있다. 그리스도 안에 있다. 그러므로 그 보혈로 말미암아 나의 죄가 다 사함받았다. 하나님은 그 보혈 안에서 이제 우리를 보시고 의롭다 하신다. 그러므로 그리스도 안에 있는 나는 의로운 자다. 성령으로 말미암아 이 사실을 알고 우리는 담대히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연약하면 연약하고 잘못하면 잘못한 것이 발견될수록 더욱더 이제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 그 사랑이 너무나 감사하게 다가와서 더욱더 이전보다 감사함으로 주님을 찬양할 수가 있는 것인데요, 말이죠. 그러므로 우리들은 성령의 조명이 필요한 겁니다. 늘 성령과 교통 속에 있는 것이 필요한 겁니다. 이십 절 말씀도 이런 맥락으로 보면 금방 이해가 되는데, 그렇지 않으면 이게 도대체 무슨 말씀인지 이해가 안 되는 내용입니다. 이는 우리 마음이 혹 우리를 책망할 일이 있어도 하나님은 우리 마음보다 크시고 모든 것을 아시기 때문이라. 잘 이해가 안 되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우리가 우리의 삶을 볼 때 특별히 형제를 사랑했느냐를 기준해서 보면 우리가 한 것은 책망받을 일밖에 없다는 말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모든 것을 아신 하나님 앞에는 어떠하겠느냐 이 말입니다. 우리는 책망받을 일만 한 것이 아니냐 이 말이죠. 그러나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안다면, 성령의 조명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을 안다면, 성령과 교통 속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안다면, 그 예수님의 보혈로 우리가 죄사함 받은 것을 안다면, 이제 그 보혈을 힘입고 담대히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자가 되었음을 안다면, 혹 우리 마음이 우리를 책망할 일이 있더라도 하나님 앞에 담대히 나아갈 수 있지 않겠느냐, 이 말씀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은 지금까지는 형제를 사랑치 못했을지라도 이제부터는 형제를 사랑하며 살도록 노력해보라고 우리에게 도전을 주시는 말씀이 아니라, 지금까지 우리가 형제를 사랑치 못했음을 안다면 우리의 힘으로는 형제를 사랑할 수 없음을 철저히 인정하고 이제는 더 주님의 사랑을 알기에 힘쓰라는 그런 말씀인 것입니다. 그런 자리에 가시기 바랍니다. 형제를 사랑치 못했다고 그 정죄받고 눌려있지 마십시오. 내가 주님의 인도함을 따르지 못해서 원치 않게 형제를 미워한 거 있다면 잘못했습니다. 자백하고 다시 주님께 담대히 나아가십시오. 주께서 이미 베푸신 그 은혜, 그 사랑을 알게 하십시오. 그리스도 안에서 내가 형제를 주님이 날 사랑한 것처럼 사랑할 수밖에 없는 자가 된 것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겸손하게 주님께 나아가라는 그런 말씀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십일 절에 만일 우리 마음이 우리를 책망할 것이 없으면 하나님 앞에서 담대함을 얻고의 의미가 무엇인지 아시겠죠? 이것은 결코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책망받은 짓을 하지 않아서 담대함을 갖게 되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만일 우리 마음이 우리를 책망할 것이 없으면 하나님 앞에서 담대함을 얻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담대함을 얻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왜 담대함이 없습니까? 책망받을 짓을 해서 그런 거 아닙니까? 그러므로 책망받을 짓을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왜 하나님이 책망받을 짓을 그렇게 골라서 합니까? 그러니까 마음에 담대함이 없지 않습니까? 담대히 찬양도 못하고. 틀린 말은 아닌데 그 말씀 받으면 눌립니다. 눌려요. 특별히 책망받을 짓을 한 사람은 엄청나게 눌립니다. 이것은 결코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책망받을 짓을 하지 않아서 담대함을 갖게 된 것을 지금 말하고 있는 게 아닙니다. 책망받을 짓을 안 해서 하나님 앞에 담대함을 가지라, 지금 그런 말이 아니라 이 말이에요.
만일 누가 그렇게 살아서 담대함을 가지려고 한다면 그는 평생 담대함을 가지지 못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연약해서 결코 율법을 지킬 수가 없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율법을 지킨다는 것은 육백십사 가지의 모든 율법을 그것도 항상 지켜야 한다는 걸 말하는 겁니다. 그럴 수 있는 사람이 있습니까? 육백십사 가지의 계명을 하나도 빠짐없이 지켜야 돼요. 그것도 항상. 불가능한 겁니다. 갈라디아서 삼 장 십일 절이 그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님 앞에서 아무도 율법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되지 못할 것이 분명하니, 율법을 지키면 하나님이 의롭다 하세요. 그러니까 율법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되지 못할 것이 분명하니, 이 말은 뭐예요? 절대로 율법을 못 지킨다 이 말이에요. 율법의 계명을 다, 그것도 항상 지킬 수가 없다는 겁니다. 이는 의인은 믿음으로 살리라 하셨음이니라. 율법을 지키면 의롭다함을 얻어요. 그러나 그렇게 의롭다함을 얻기는 틀렸어요. 그러나 우리가 의롭다함을 얻을 수 있는 길은 또 하나가 있어요. 율법 외에 한 의가 나타났으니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셨어요. 우리 죄를 대신 담당케 하시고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고 삼 일 만에 부활케 하셨어요. 누구든지 이제는 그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한 예수를 믿으면 하나님은 우리를 의롭다 하신다고 말씀한 것입니다. 이게 복음인 겁니다. 그래서 사람이 의롭다 얻는 길은 이제 율법의 행위에 있지 않아요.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의롭다함을 얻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혹시 아직까지 예수 믿지 않으신 분이 있다면, 아직까지 내가 주님 앞에 잘 살아들여서 하나님 앞에 의롭다함을 얻고 구원 얻고 천국 가려고 했던 사람도 있다면 내려놓으시고, 그렇게 해서는 절대 하나님께 인정받지 못해요. 내가 주님 앞에 죄인입니다. 구제불능입니다. 죄덩어리입니다. 인정하시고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 이 시간 내 삶의 주인 구주로 왕으로 모십니다. 인정합니다. 예수님 나의 구주가 되어 주시옵소서. 예수님 나의 구주십니다. 믿음으로 고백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그 믿음의 고백 따라 하나님의 죄 용서하시고 영생 주시고 우리를 의롭다 하시고 너는 내 자녀라고 우리를 받아주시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꼭 예수 믿고 의롭다함을 얻으시고 영원히 구원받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이 말씀의 의미는 우리는 죽었다 깨어나도 책망받을 만한 자들이었는데 예수님의 보혈로 우리의 죄를 씻어주신 하나님께서 믿는 우리를 의롭다고 인정해 주셨음을 성령으로 알고 담대함을 갖게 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로마서 팔 장 삼십삼 절 삼십사 절입니다. 누가 능히 하나님께서 택한 자들을 고발하리요? 의롭다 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의롭다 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하나님이 누구를 의롭다고 하세요? 주일날 빠지지 않고 나온 사람? 흥성봉사한 사람? 전도 많이 한 사람? 율법을 잘 지키려고 노력한 사람? 그랬으면 좋겠는데 성경은 No. 하나님이 유일하게 그 아들 제외하고 의롭다 인정하는 것은 이 죄를 대신 짊어지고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 예수님을 내 구주로 믿는 자들입니다. 예수 믿는 자들에 대해서 하나님은 의롭다 하신다고 했어요. 예수 믿는 자들을 하나님이 의롭다 하세요. 여기 지금 예수 믿는 자들이 다 예수 믿으시죠? 하나님 뭐라고 그러시냐? 의롭다고 하신다고. 그런데 여러분들 가운데 너는 의롭지 않은 공격하는 자가 있어요. 마귀입니다. 이게 마귀의 참소입니다. 마귀도 근거 있게 와요. 무조건 마귀가 우리에게 너는 죄인이야, 넌 죄인이야 그렇게 말 안 해요. 우리가 조금 뭐 잘못하잖아요. 형제를 미워하잖아요. 바로 마귀가 찾아옵니다. 에이, 이게 네가 뭐 의로워. 지금 미워했잖아. 근데 미워했거든. 그렇다고 나는 죄인이야. 난 정죄받아야 돼. 그러므로 구원도 잊어버리고, 그러므로 나는 심판받고 지옥 가, 지옥 가, 지옥 가. 이렇게 되면 큰일 난다 이 말이에요. 왜 큰일 나느냐? 이 정죄를 받으면요. 그럼 여러분들은 이제 지옥 안 가야 되잖아요. 그럼 지옥 안 가려면 어떻게 돼야 돼? 내가 억지 회개를 합니다. 용서해 주세요, 용서해 주세요. 이 지옥 갈까봐, 믿는 자들이 지옥 갈까봐 지옥 안 가게 해달라고 내가 잘못했거든요. 그러면서 똑바로 살을게요. 한 번만 더 용서해 주세요. 라고 하면서 회개 아닌 회개를 하게 되죠. 그건 하나님과 아무 상관없는 거예요, 그건요. 종교적인 쇼입니다. 눈물 콧물 흘려도 소용없어요. 그럴 필요도 없는 거예요, 사실은요. 정말 구원받은 자라면은 영원히 구원받은 거예요. 쓸데없는 짓입니다. 왜 자꾸 예수 믿는 자들에게 잘못하면 지옥 갈 수 있으니까 오늘 이 집회 때 작심하시고 똑바로 살겠다고 결심하시고, 자, 그렇다면 우손 높이 들고 단상으로 나오십시오. 철저하게 회개하고 이제부터 똑바로 살겠습니다. 여러분들 회개가 현찮으면 지옥 갈 수 있습니다. 왜 자꾸 쓸데없이 이게 쓸데없이 회개시키냐 말이에요.
그러면 또 그냥 진리를 모르니까 조금 정죄감 있는 사람들은 아주 자기를 긁어주는 말씀 같아요. 아주 그냥 아멘 하면서 나온다면 눈물 콧물 흘리고, 그리고 새롭게 내가 똑바로 살겠다고 결단하고 이제 기도했으니까 하나님 말씀 아니더라도 다른 복음이라도 뭔가 목사님 말씀했으니까 아, 하나님 말씀 같이 느껴져서 아유 그냥 나는 이제 회개했다, 잘못한 거. 이제 하나님이 지옥 보낼 거다, 천국 보낼 것이다. 그래서 그냥 아 이제 나는 다시 이제 살았어. 다시 이제 구원이 유지되는 거야. 그러면서 어떻게 됩니까? 야, 결단되는데 어 죽을 뻔했어. 이제 똑바로 살아야지 하고서 똑바로 살려고 할 때 누가 똑바로 사는 거야? 내가 똑바로 살려고 한다고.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내가 다시 살아나. 그래서 내 열심으로 똑바로 살려고 한단 말이에요. 그 똑바로 살아도 똑바로 사는 게 아니에요. 내 의를 쌓는 거니까 내 의가 쌓아지면 쌓아질수록 그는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의 의에 대해서 더욱더욱더 불쌍한 자가 되는 거예요. 더욱더 성령의 인도 받지 않아요. 내 의가 쌓아질수록 엄청난 영적인 교만이 되는 거예요. 종교적인 교만, 영적인 교만한 자가 되는 거예요. 아주 오히려 내 열심으로 기도하지 않고 찬양하지 않고 그랬으면 좋은데 이거는 내 의로 열심히 주님을 섬겼거든. 대단한 신자인 줄 압니다. 대단히 거룩한 자인 줄 압니다. 그 앞에는 아무도 안 보입니다. 그러니까 정죄하는 거예요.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근데 이렇게 크게 결심하고 내가 똑바로 살려고 해서 열심히 똑바로 최선을 다해 살고 있는데 내가 원하는 기준치, 내 의의 기준에 못 미쳤어. 기도가 그렇고 찬양이 그렇고 전도가 그렇고 엄청나게 눌리는 겁니다. 잘못된 회개와 잘못된 결단 가운데 사실은 마귀의 역사죠. 마귀로 말미암아 가짜 헌신해버렸네. 그렇게 안 살았으면 좋은데 그렇게 이제는 가짜 결심을 해가지고 그렇게 살려고 그러는데 그 따라 못 살아봐. 엄청나게 정죄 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은혜의 복음을 바로 알고 그 은혜의 복음에 기초해서 주님을 섬겨야 돼요. 정말 은혜의 복음을 아는 게 중요한 겁니다. 예수 믿고 구원받은 자는 의로운 자가 된 거예요. 우리 어떤 행위로 말미암아 그렇게 된 게 아니에요. 예수의 십자가의 공로로 말미암아. 우리가 예수 믿을 때 예수님의 의를 우리에게 전가시켜 준 거예요. 예수님의 의로운 같이 우리를 의롭다 하시는 거예요. 예수 믿을 때 예수님의 의로운 생명으로 우리를 거듭나게 하신 거예요. 우리는 정말 의로운 생명으로 거듭난 의로운 하나님의 자녀가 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의롭다고 하시는 거예요. 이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내가 비록 잘못하고 잘못할지라도 그리스도 안에서 나는 의로운 자예요. 이게 그리스도 안에서 나예요.
이거 말씀으로 주장을 해야 됩니다. 성령님은 우리가 잘못했을 때 이걸로부터 출발해요. 너 왜 이렇게 잘못했어? 이것이 지금 하나님이 이렇게 사랑을 주셨는데 또 잘못했어. 너, 너 빨리 회개해. 너 그렇지 않으면 구원 취소되고 너 지옥 갈 수 있어. 이렇게 하는 것은 마귀 역사고 성령님은 절대 그렇게 하잖아요. 우리가 잘못해서 잘못하면 정죄가 오잖아요. 스스로 막 낭망하잖아요. 절망에 빠지잖아요. 오, 나는 곤고한 자로다. 그럴 때 성령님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아니야. 누가 너를 정죄하고 누가 너를 송사하니? 너는 의로운 자야 그런다 이 말이에요. 나는 예수 믿음으로 하나님께 너는 의로운 자가 되게 하셨어. 너는 의로운 자라고 하는 거야. 의로운 자라면 의롭게 살아야지. 나를 쫓아 살아야지. 왜 내 힘으로 살았어? 그러니까 실패한 거야. 너가 너의 삶의 주인으로 산 거, 그게 잘못된 거야. 그거 잘못했다고 인정해라. 이러 그리고 이제부터는 나를 의지하고 살아라. 내가 너를 의로운 길로 인도하는데 너는 나를 따라만 다녀야 그게 의로운 길로 사는 건데 나를 의지하지 않고 나를 신뢰하지 않고 너가 너 삶의 주인 되어갖고 네가 그렇게 살아가니까 그렇게 죄를 범한 거야. 너가 주인 되어 산 걸 회개하고 다시 너를 인도하는 나를 인정하고 나와 함께 가자 그러는 거예요. 나와 함께 가자. 일어나 나와 함께 가자. 자, 내 손 잡아. 나를 따르라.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간음하다 잡힌 여인. 예수님이 뭐라고 그래요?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않으니. 이게 성령의 음성입니다. 우리가 잘못했을 때 하나님 우리에게 오셔서 말씀하는 게 정죄하지 않으니. 그러면서 예수님 뭐라고 그래요? 다시는 죄를 범치 말라 그러잖아요. 그거는 다시는 그런 간음한 일을 하지 마. 너 힘으로, 이 말이 아닙니다. 다시는 간음하지 않도록 마음을 정하고 똑바로 살아. 오늘은 내가 정죄하지 않고 용서하지만 한 번 더 잘못하면 안 봐준다. 너는 내가 버린다. 이런 의미가 아닙니다. 그 다음 말씀 보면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 가운데 거하지 아니하고 그 여인에게 다시는 죄를 범치 말라는 말은 뭐예요? 너가 이제는 나를 의지하고 살면 반드시 죄를 범하니까 나와 함께 하자. 나만 따라 그 말입니다. 내가 빛이니 나를 따르면 너도 빛 가운데 거할 것이야. 그 말입니다. 성령님은 너가 잘못한 것은 답을 말해주는 거예요. 너는 그렇게 살 수밖에 없는 자로 새롭게 된 거야. 하나님 앞에서 의로운 자야. 의로운 생명으로 새롭게 된 자야. 나와 함께하지 않았기 때문에 죄를 범한 거야.
잘못했다 그러고 이제부터는 나와 함께 하면 돼. 다시 난 영원히 너와 함께 하려고 와 있어. 나와 함께 하자. 다시 나를 따르라. 일어나 하고서 우리의 손을 일으켜 주신다고. 그럼 우리는 모른 척 하고서 네 하고서 성령을 다시 쫓아가 보세요. 그런 말 있죠. 뒤끝, 뒤끝 없다, 뒤끝 있다 그런 말 있잖아요. 하나님이야말로 뒤끝이 없어요. 하나님은 신실하게 그 말씀하신 그대로 우리를 인도하세요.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셨냐? 만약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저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모든 불의에서 우리를 깨끗하게 하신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 성령의 음성을 듣고 자백하면요, 아주 죄를 깨끗하게 씻어주시고 죄 없다 하세요. 죄를 기억지도 아니하세요. 그러면서 그냥 주님 없으면 나는 죄를 범해요. 난 주님만 의지하고 사는 거예요. 죄를 안 범하는 거예요. 나는 죄를 범할 수 없는 의로운 자가 되었는데 그러면 난 주님만 의지하고 살아야 돼요. 이제 알았어요. 그러면서 주님만 더 의지하고 살려고 하면요, 성령님은 얼마나 기뻐하는지 몰라. 할렐루야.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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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고다, 넌 최고다, 넌 최고다 그런단 말이에요. 아, 오늘 말씀이 정말 성령으로 임했으면 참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연약해서 원치 않지만 자꾸 넘어지잖아요. 그러니까 자꾸 정죄 가운데 있잖아요. 거기서 어떻게 일어나냐 말이에요. 오늘 말씀 하나님이 우리를 의롭다 하신다. 우리 예수 믿고 의롭게 되었단 말이에요. 이걸 알라 이 말이에요. 이 말씀을 주장하세요. 이는 하나님이신 누가 정죄하려, 누가 정죄하려, 누가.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시는 이니 그리스도 예수시니 더 놀라운 말씀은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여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느니라. 예수 믿고 의롭게 된 우리를 위하여 뭐라고 한 거예요? 개똥이가 나를 믿고 하나님께서 의로운 생명 주어서 의로운 자가 되었습니다. 의로운 자답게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한다 이 말이에요. 의로운 영에 이끌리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 기도가 있기 때문에 믿는 자들은 혹시 연약하여 이렇게 저렇게 연약함이 나타날 수 있어요. 그러나 근본적으로 넘어지지 않습니다. 근본적으로 쓰러지지 않습니다. 주님 우리를 붙들고 계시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믿는 우리들에게 이런 넘어짐을, 약간의 넘어짐을, 약간의 쓰러짐을 허락한 이유는 우리의 한계를 깨달라는 거예요. 주님 없이 움직일 때, 내 생각 따라 움직일 때, 내 야망으로 움직일 때, 아, 그것은 넘어짐이구나. 내 영혼의 사망이구나.
이것을 깨닫게 하는 거죠. 그리고 아, 나는 예수 믿고 은혜로 의롭게 된 자로서 이 의로움 가운데 거하는 길은 오직 주님만 의지하는 거구나. 오직 주님만 신뢰하는 거구나. 오직 내 안에 계신 영을 쫓는 거구나. 정말 내 삶 가운데 오직 주님의 도움이 없으면 안 되는 걸 알게 하기 위한 거죠. 오직 목마른 사람이 신님을 찾게 갈급하듯이 오직 내 안에 함께 하시는 성령님만을 의지하고 그 영을 쫓게 되는 삶을 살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이렇게 잠깐의 넘어짐과 쓰러짐을 허락했다는 것을 알고, 그러므로 우리가 연약함이 나타나 넘어졌을 때 정죄 가운데 빠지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항상 성령과 교통 속에서 하나님께서 그 아들로 우리에게 베푸신 그 사랑을 늘 기억함으로 나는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로서 성령에 이끌으시길 바랍니다. 예수의 피를 힘입고 담대히 하나님께 나아가서 그 베푸신 구원의 은혜와 그 사랑에 대해서 깊이 알고 그 주님께 감사하며 오직 그 이름만을 높이며 그렇게 살아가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